안녕하세요, 홀쭉이에요. 공복 몸무게는 54.2kg. 바로 눈바디를 찍어줬어요. 요즘 복근 운동을 좀 하는데 어떤가요? 열심히 복압을 쥐어짜보고 있어요. 그렇지만 나오는 건 셀룰라이트밖에 없네요. 예, 그래도 포즈는 예쁘게 취해야 해요. 그래야 좀 더 들어가 보이거든요. 눈보디는 기세예요. 기두대와 두대어 세세. 실은 어제 오빠가 취해서
우리 오빠는 취하면 빵 사오는 버릇이 생겼지.
케이크를 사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 먹었더니 셀룰라이트가 덕지덕지 진해졌더랍니다. 다음날 출근할 땐 회계할 겸 계단으로 올라갔어요. 아는 필수고요. 뭐 아직까지는 르은 괜찮지 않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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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않네. 매우 힘들어요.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도착하는 걸까요, 지금? 생각보다 개빡세네요. 퇴사하고 싶어요. 퍼킹 왜 아직 3층이야? 드디어 도착했네요. 시장 존나 힘들었어요. 매장 도착했는데 겨드랑이에 땀이 한가득이에요. 어쩔 수 없잖아요. 더럽다고 하지 말아주세요. 금방 말리고 올게요. 오늘 점심은 고구마 샐러드예요. 맛있겠죠? 정말 맛있어요. 저녁은 김밥 먹었어요. 다음날 몸무게는